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오물오물 입, 쫑긋쫑긋 귀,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말랑말랑 볼, 흔들흔들 발, 불룩불룩 배, 더벅더벅 발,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세요. 말씀을 읽어봐요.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아멘. 쑥쑥쑥 씨앗교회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가 이번 주에도 직접 보지 못하고 영상으로 보게 되었어요. 우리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생각으로 예배를 드릴 때 눈 크게 뜨고 귀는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과 늘 함께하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누구일까요? 엄마와 아빠도 우리와 계속 함께 있을 수 있지만 엄마와 아빠도 우리와 늘 함께하지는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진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시대요. 우리 그분이 누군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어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 친구들, 오늘 소개해줄 사람은 바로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요셉은 너무나 너무나 행복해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리아와 결혼할 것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할 것을 생각하면서 너무나 너무나 행복하고 즐거운 날들을 보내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이 걱정 근심이 가득해요. 무슨 일일까요? 바로 요셉과 결혼하지도 않은 마리아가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다는 말을 들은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요셉은 가만히 마리아와 결혼을 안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밤이 돼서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너무나 많은 걱정이 들어서 잠이 오지 않았어요.
힘겹게 잠이 든 요셉은 꿈을 꾸었어요. 요셉의 꿈에는 천사가 나타났어요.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요셉은 깜짝 놀라서 이야기했어요. 어? 누구세요? 천사가 이야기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천사란다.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란다. 천사는 계속해서 이야기했어요. 마리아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거라. 예수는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옛날부터 조상들에게 하시던 약속을 꼭꼭 이루어 주셨어요. 보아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여라. 친구들, 임마누엘이라는 것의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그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너무나 너무나 마음이 기뻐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친구들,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이 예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세요. 이 예수님은 우리가 잘 때나 일어설 때나 화장실에 갈 때나 어린이집에 갈 때나 밥을 먹을 때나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있길 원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해 볼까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세요. 맞아요, 친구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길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언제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것을 믿으면서 이번 주 한 주간도 기쁘고 감사하는 한 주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우리 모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선생님 따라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기쁘고 감사하게 한 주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안녕!